저는 가상음성을 만들기 위해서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고 그리고 새로운 기능을 연구하고 그 테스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가상음성을 만들고자 하는 사람의 목소리와 텍스트 자료가 필요하고 그것을 훈련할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모델은 반복 훈련을 통해서 원래 주인의 목소리와 톤, 그리고 스타일을 구현해낼 수 있게 됩니다. 모델의 정교함과 그 보코딩 과정, 그러니까 음성을 만들어내는 등 기술 수준에 따라서 이제 가상 음성의 품질이 달라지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가상 음성의 다국어 지원입니다. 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언어로 가상 음성을 만들어 쓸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하나의 언어로 가상 음성을 만들어도 이 음성이 여러 언어들로 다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한국말만 할 수 있는 사람도 이제 전 세계의 모든 나라의 말을 자기 목소리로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 가상음성의 다양한 감정과 맥락, 그리고 스타일을 반영시키고 이를 직접 제어하는 것입니다. 어, 현실에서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감정과 억양, 그리고 분위기로 이야기합니다. 어, 기쁠 때, 화났을 때, 놀랄 때, 그리고 공식적으로 단정하게 말할 때랑 친구랑 가볍게 구어체로 이야기할 때 등 스타일이 다 다릅니다. 어, 이 모든 상황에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감정과 스타일을 변화 있게 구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현재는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 다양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